그냥 말해버리고 싶어. 나 널 좋아하게 됐어. 아니, 그냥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야. 네가 내 마음을 통째로 가져버린 것 같아. 처음엔 그냥 친구로 지내자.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이 마음도 식겠지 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 너의 그 감염성 있는 웃음과 흔들리지 않는 친절함에 마음이 어느새 너에게 가버렸어. 내 감정의 깊이를 드러내긴 겁났어. 우리 우정에 금가는 건 정말 싫었으니까. 하지만 이제 안 될 것 같아. 이 마음 자꾸 모르게 내 안에서 점점 더 커져만 가. 너랑 함께 할 때면 자꾸만 네가 달라 보여. 네가 누군가를 보는 눈빛, 말투 하나하나에 내 마음이 심하게 흔들리더라고. 네가 다른 사람에게 관심 가질 때마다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고 그게 나한테만 큰 일인 것처럼 느껴져. 너에 대한 이 감정, 더는 숨길 수가 없다. 나 이제 너에게 마음을 털어놓고 싶다. 만약 네가 거절한다면 우리 우정에 금가지 않게 최대한 조심할게. 너와의 우정, 그게 내게는 전부니까. 너와 나눴던 모든 웃음, 대화들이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그래서 용기 내서 네게 말하는 거야. 너에 대한 내 마음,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 어쩌면 이 편지가 우리 사이를 어색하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이 마음은 꼭 전하고 싶었어. 그래도 나는 여전히 우리가 웃고 이야기하고 멋진 미래를 꿈꾸는 그런 친구로 남고 싶어. 그리고 이게 다야. 나의 비밀, 너에 대한 내 마음.